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를 당하셨거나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걸 잃은 기분이다. 이제 운전 못하면 생계가 막막하다. 누군가는 구제받았다던데 나도 될까? 네, 그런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구제 방법, 반성문 작성 요령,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현직 행정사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음주운전 면허 취소 어떤 기준으로 결정될까? 먼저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정지될지 취소될지 결정하는 기준부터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혈중 알코올 농도 0.03% 이상 0.08% 미만 면허 정지, 0.08% 이상 면허 취소, 측정 거부도 무조건 면허 취소. 그리고 재범, 사고 발생, 도주 등이 있으면 형사처벌과 병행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상황이 구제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2. 그럼 정말 구제가 가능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조건에 따라 행정심판이나 이의신청으로 감경 또는 구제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한빛행정사사무소를 통해 면허 취소에서 정지로 감경된 사례, 결격기간 단축, 형사처벌, 벌금형 선처로 마무리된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나 되는 건 아닙니다. 적절한 반성문, 본인 사정, 증빙자료 준비가 함께 따라야 해요. 3. 반성문 어떻게 써야 진정성이 전달될까? 반성문은 단순히 죄송합니다가 아니에요. 작성 팁을 드리면 음주를 하게 된 경위, 운전하게 된 사정과 내용, 생계형 운전자의 절박함, 재발 방지를 위한 실천 계획, 가족 또는 직장 내 피해 우려 등을 담백하게 진심을 담아 쓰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시면 저희 사무소에서 직접 상황에 맞게 작성 도와드립니다. 4. 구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될까? 구제를 받기 위한 절차는 총 3가지로 나뉩니다. 이의신청. 요건이 엄격하지만 제출 가능 대상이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행정심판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제출. 대다수 분들이 이 절차를 선택하시며 행정사와 함께 준비할 경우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정소송, 행정심판 기각 후 마지막 방법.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지만 꼭 필요한 경우 진행하게 됩니다. 이 절차들 역시 모두 저희 한빛행정사사무소에서 상담과 진행이 가능합니다. 혹시 지금 연락해도 늦지 않았나요? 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마무리하며 지금 중요한 건 바로 행동입니다. 한순간의 실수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에게 편하게 연락주세요. 한빛행정사사무소에서는 당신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듣고 현실적인 방법으로 감경 가능성을 높여드리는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365일 무료 상담이 가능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주운전 구제 전문가 한빛행정사사무소입니다.